본주님이 안녕하세요. 저는 폐기물 처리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방송 중에 폐기물 처리는 주식회사 이라고 멘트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폐기물 처리. 아, 폐기물 처리하신다고 본인이 본인을 PR합니까? 너시랑 홍보하려고 맡기신 겁니까? 일단 어쨌든 간에 뭐 하실 겁니까? 뭐 할 거는 안 좋고 자기 회사만 광고하네. 아, 인형 하신다고요? 아, 형님 이거 군터 얼마에 나왔습니까? 아, 인형은 솔직히 이거 28,000 다이아에 안 힘들어요. 28,000 다이아면은 우리가 약 하나로 따졌을 때 뭐 한 60, 70만원, 70만원인데요. 아, 본주님이 벌써 200장 썼다고요? 200장을 한 번에 썼으면 나왔을 거예요. 근데 솔직히 큰 돈이긴 해요. 70만원. 엄청 큰 돈인데 그냥 인형을 하지 말고 장비를 맞추세요. 장비 맞추시고 일단은 랩업부터 하시고요. 인형은 나중에 어차피 천천히 하셔도 돼요. 이거 모아가지고. 레벨이, 리니지는 레벨이 중요해요. 레벨이. 예. 그러니까 신화 렙업에 맡겨가지고 육성업체가 맡겨가지고 렙업부터 하세요. 아, 괜찮다고요? 아, 또 본주님이 괜찮다고 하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가겠습니다. 더 이상 안 말리겠습니다. 예? 본주님 걱정한 척 해봤고요. 결국엔 도전하는 자가 아름답죠. 결국엔 도전하는 자가 쟁취하는 겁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안 뽑거든요. 70만원이 있으면 인형을 안 가고 50만원 저금하지. 근데 본주님은 결국엔 나 같은 사람들은요, 영웅 인형 평생 못 쓰는 거예요. 근데 본주님은 이렇게 도전하면은 언젠간 나오죠. 근데 그게 얼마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나왔으면 좋겠네요. 본주님이 오죽, 본주님이 오죽했으면 막혔겠습니까? 결국에 도전하는 자가 가져갑니다. 본주님이 200 날리고 8,000 다이아에 가져가네요. 아닌구나. 만 다이아? 네, 만 다이아에 기가 막혔습니다. 근거리의 비율, Damage reduction, 어? 근거리의 비율. 그리고 뭐 올라갔니? 어? 어? 야, 141만원. 본주님 날이 날이야. 야, 미쳤네. 이게 안 나오는 거거든요, 사실. 거의 기적이에요. 따에 교체 가야죠, 본주님. 자, 본주님, 요거 어쨌든 제 얘기 들었으면은 못 가져가는 거거든요. 본주님이 도전했기 때문에 가져간 겁니다. 요거 어떻게 뭘로 바꿔드릴까요, 본주님?
별님 별풍선 100개
아이, 또 본주님이 또 100개를.
감사합니다.
아따, 이거. 아니, 이런 것까지 안 주셔도 되는데. <laughs> 본주님이 또 이렇게 또 상도가 사업하는 사람이라. 예, 아, 또 이게. 자, 본주님, 어떤 거예요? 아, 150 썼다고요? 150이건 200이건 그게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게임에 돈 얼마 썼다고 얘기해봤자 계산해봤자 본인만 고달파져. 그냥 얼마라도 그냥 생각할 필요 없고. 그래서 어떤 거 뽑을 겁니까, 본주님? 뱀파나 나발? 그치? 그럼 여기에서 다이아몬드 써가지고 뱀파나 나발 요거 지금 인형이 8마리 중에 격수가 쓸만한 건 2마리밖에 없거든요. NC가 그렇게 게임을 족같이 만들어놨어요. 일부러 지금. 그래서 나발이랑 뱀파 둘 중에 하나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준비됐죠, 본주님? 갑니다. 3, 2, 완. 괜찮습니다, 민머리. 처음부터 나오면 또 재미없죠. <laughs> 바로 합니다. 있죠? 나발, 뱀파 다 있습니다. <laughs> 한 칸이 밀려버리네, 밈이. 나발 딸 나왔어요, 아이리스. 보존이 일단은 뱀파니까요. 일단 누워 계세요. 손 떠는 중이라고요? 떨 거 없어요. 뽑아드릴게요. 갑니다. 뱀파가 없네. 아, 조졌다. 아, 한 칸 밀렸으면 나발이. 짜증낼 거 없어요. 기분 나쁠 거 없습니다. 뽑으면 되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만만히 만만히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티야! 누가 컬링했냐? 아, 정말 영미가 와서 빗자루질했네. 결국에는 다이아몬드는 다이아몬드로 쳐먹고 결국엔 처음으로 돌아갔네. 처음에 씌워나왔는데. 와, 이거 어떻게 됩니까? 자, 가겠습니다. 본연이 뭐 주무시나요? 마지막에 결국은 가져갔으면 좋겠네요. 왔다!
왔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야.
야! 결국에는 마지막에 아, 가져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다행이네, 다행이네요. 아, 자. 야, 요걸로 또 만회하네요. 또 이렇게 결국에 가져갑니다. 그리고요, NC분들, 이거는 마지막 확정 때는 좀 이게 좀 골라주게 해줘야 돼. 마지막 다이아몬드 만다이아 가져가면서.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어느 정도 뭔가 마지막에 보상이 있어야 돼. 무슨 몇백만 원 쓰건 몇천만 원 쓰건 보상이 없으니까 족같은 거야, 이게. 리니지가 지금 존나 허무하거든. 무슨 노름도 아니고. 원래 노름하다가 돈 다 잃으면 허무하잖아요. 내가 왜 했을까 하면서. 그거랑 똑같아, 이거 지금. 뭔가 보상이라도 있어야 돼, 이거. 아유, 경험치 보너스! 근거리 데미지 축하합니다.
강력하세요. 강력하세요.
이 맛에 현질하지. 자, 니스 하겠습니다, 원주님.